자, 왜?
모래놀이가.
나 게임 중, 나 지금 그거 찾는 중이야. 자, 시, 시, 시작. 빨리 박자에 맞춰서 음악 큐! 빨리 뭉쳐!
아!
빨리 뭉쳐!
하! 아, 오빠는 안 되겠다. 내가 해야겠다.
안경 왜 안 썼어?
나 고개 숙이고 할게. Hi.
아이씨.
다시 처음부터, 처음부터.
박자를 아주, 알겠어? 멈추고.
오빠 이거 해.
자, 시작! 준비됐으면 준비됐다고 해.
준비. 시. 고.
자, 지금까지 연주 영상이었습니다.
아, 잠깐만, 멈춰, 멈춰, 멈춰. 어이씨. <laughs> 이건 너무 심해. 그냥 여기 계속 쳐. 계속 치기만 해.
자, 지금까지 연주 영상이었습니다.
다시. 다시, 시, 다, 어, 보이나? 조용, 시. 자, 시, 시, 시작! 이것이 바로 사촌동생의 밴드! 아, 잠깐만, 멈춰! 이것이 바로 사촌동, 산, 아, 사촌들의 밴드.
사촌 언니
자, 일단, 오늘은 할, 외할머니 생신이야. 근데, 세영이랑 하영이랑 서영이가 안 왔어. 그래서 우리가 미리 잘 연습을 해두어야 돼.
지금 오고 있는데?
알겠어? 자, 자, 여기, 잠깐만. 자,
징그링 징그링 징그링.
이거 자, 이거, 이게 자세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현재 여기다, 아니, 잠깐만.
오빠, 오빠, 잘 봐. 어. 나처럼 해봐. 나와봐.
모래놀이 하자, 우리.
나 이거 하면 안 돼?
우리 모래놀이 하자.
자, 시, 시, 시작.
돌아다니면서 한 바퀴 더. 내가
모래놀이
자,
가운데 있을게.
하자고.
아, 오빠.
시, 시. 어, 빨리,
모래놀이 하자.
여기서 찍어.
빨리 와.
모래놀이 하자.
어, 자.
이거 의자는 치워줘.
모래놀이 하자,
잠깐 이따가.
잠깐만. 다시.
지혁이 오빠 모래놀이 하자.
자, 준비됐으면 빨리 준비됐다고 말해.
언니 이거 한 개만 하고. 노래.
잠깐만.
하이야!
하, 시작.
응, 모래.
헤이야!
지혁이 오빠!
아, 씨, 불편해.
아빠가
왜 이렇게 하... 못생겼어? 일로 와봐. 네가 쳐봐.
멈춰!
자, 올라가.
무슨 일이야? 이거 왜 빠졌어? <laughs> 빨리 껴.
아, 진짜 촬영하는 거야?
아니, 촬영 안 하고 있어.
괜찮아?
아니, 이거 진짜 동영상 보면서 이거 딱 박자 맞추는 거라고.
촬영 안 하고 있어.
자, 다시 시작할게.
이 발 다지? 자, 이런 박자로.
어, 그래. 그런 박자로 해. 자, 시, 시, 시작.
내가 이거 해볼게.
아, 손 아파, 손 아파, 손 아파, 손 아파, 손 아파, 손 아파. 아이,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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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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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멈춰. Yes, 잠깐만 멈추고. 근데 약간 잘 소리가 나는데, 어,
얘가 가운데 앉고 내가 빙빙 돌 거야. 일단 의자를.
아 근데 현지야, 너도 나 만약에 유튜브에 나온다, 아니 유튜브를 찍고 있을 때 그 얼굴이 나왔으면 좋겠어? 이따가 된다면 내가 그거 진짜 하면서 유튜브 찍게 한번. 뭐, 뭐 이름이도 유튜버고 이분도 유튜버잖아.
맞아, 난 일곱 명
자, 앉아.
어,
구독자.
앉아.
이름을 말하자면 어우, 한, 한주혁.
아니, 하나는 안 할 거야. 다 지워버리고 그냥.
아, 그래? 그냥 다 지워버릴 거야?
아니, 이름아 여기
일단 동영상을 다 지워버리고
어.
가운데 앉아야 돼.
다시 시작해야지 그러면.
너. 여기?
다시 시작해. 얼굴 공개부터 시작하고.
어, 얼굴 공개는 어, 이, 이천백 년에 공개할게.
언니 올려줄게. 응, 응.
<laughs> 이천백 년이면
그럼 오빠 백 살이야.
백 살 넘어.
백 살 넘어.
백천 살.
거의 백, 백, 백 살?
백, 사. 백사. 육 년도 했어야지.
아, 나 이렇게 할래.
아, 백 살면은 심각하게 <laughs> 할아버지의 얼굴을 공개해.
그래. 아, 그냥. 아, 일어나, 일어나. 여기 앞으로 와.
아니야, 아니야. 난 늙으면 안 돼.
늙,
어,
너가 발로 이거 고정시켜.
늙으면 안 되면 청, 청년 때.
그러면 내가, 내가, 어, 내 공개, 공개.
엄마가 어 그거 스트레스.
아, 조용히 해봐. 듣고 있잖아, 우리.
그러면 내가, 그러면 그, 아주 옛날에 일 년 전에 나온 그, 그, 해양, 해양 그거 있잖아.
찍는 거야?
아, 그거 우리 나오는 거잖아, 이거.
그거 그런 거 이미 얼공했잖아, 얼공.
얼공.
그렇지.
얼공. 나도 유튜브 찍고 있는데.
쟤는, 쟤는 안 나왔고,
그러면
나 얼, 얼굴
어, 그것도 지워, 좀.
안 나왔잖아.
나와. 나 얼굴 나와.
그리고 나는, 어, 나는 안, 안 나왔, 안 나왔지, 그때까지.
아.
그러니까,
빨리 출연 좀 해줘.
알았어, 내가 이천십팔 년도 후에, 너, 아니, 이천십칠 년에 몇 년에 찍었지? 우리, 내가?
아, 씨. 이천십육 년!
그래?
그냥 그만하자.
알겠어.
그러면 이천십팔 년도부터
자, 이제 끝나세요.
자,
저 다시 시작할게요, 이제.
에이,
이렇게 해서
야!
사촌들의
몰카를 성공했습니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
자, 자, 보여, 자, 얼굴 공개? 아, 그래? 아직은, 아직, 아직 세 번째, 어, 나이가 적은 아, 사촌은 아직 나중에 공개하고요. 자, 여기, 아, 약간 좀 욕먹은, 약간 못생겼다고 욕먹은 백이름 씨가 있습니다.
야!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시벌.
응.
야, 이러다가 쟤 신고하겠어.
자, 자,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응.
에, 얼굴 공개! 얼굴 공개 유출당.
<laughs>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온,
안녕하세요. 저는
뒤로.
자, 아!
백난난 동생 백이름이.
아, 당연하죠. 자, 오늘은 아주 좋은 그, 아, 또 까먹. 한, 한 주혁 씨의 몰카를 <laughs> 성공하였습니다. 자, 진짜 유튜브를 삭제하실 건가요, 이제?
아, 삭제.
삭제를 빨리 하셔야 되나요?
아, 이미 얼굴 공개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 에, 다 시, 삭제. 옛날 옛날 옛날부터 오늘 아니, 옛날에 다 지워버리고 일 년 후에 어
옛날에 다 지워버려 있고요.
에, 옛날 영상은 너무 구려가지고 삭제해야죠.
이게 보셨어요? 그러면 이따가 한번 보고 평가해 볼까요?
아, 시 다른 아니 시작해야죠. 너무 어.
어, 세우니까 아무것도 안 들었는데. 안녕.
아,
아, 이제 구독자가 일곱 명밖에 안 돼가지고. 근데 일곱 명이 누구였더라? 아무튼 어.
아씨,
자, 아무튼 어, 저 영상은 너무 이상하게 찍어가지고 세롬이 세롬이랑 아무튼 어 게임 같은 거는 게임 같은 거 못하지만 언젠간 할 수도 있고
아이스크림 놀랄래? 여기 손잡이 있어. 근데 얘는 어디라?
할 수 있습니다.
멀티 어 뭐야 멀티를 할 수도 있고, 아니 그리고 마이크를 마이크 그런 거 사면 좋겠는데 근데 우리는 어려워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바로 나와?
알겠습니다. 자, 이제
근데 저는 열세 살, 저 나이 공개할까요?
토끼입니다. 자, 무슨 아이스크림
나이 공개요? 제가
네.
드릴까요?
따로 해드릴게요.
무슨
나중에.
아, 네.
아이스크림 드릴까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아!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무슨 아이스크림 드릴까요?
저희 삼촌이 저희 삼촌도 유튜브 거의 두 개쯤 찍었거든요. 그게 그 삼촌이 고구마 농장의 가장 큰 사람이에요.
사과.
가서.
그래서 광고한다고 그 뭐였지? 아, 먹꼬미였나?
먹고 있어.
뭐 먹꼬미 회사를 하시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먹꼬미 회사 많이 응원해 주세요. <laughs> 주세요.
근데 어떻게 하냐?
저도 얼굴 공개를 할까요?
이러, 이렇게 뭐 해양경찰도 있는 이상 그냥 공개하겠습니다.
예, 저,
잘 보일까? 찍어주세요.
예, 그, 제가, 제가
아, 빨리 찍어줘.
무슨 아이스크림일까요?
올렸던 해양 그거 있잖아요. 그게, 그, 제, 세 명, 구독자 세 명 있는 그, 제 닉네임 뭐죠?
어, 그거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같은. 아, 봐봐.
한, 한, 주, 영.
이걸로?
아, 그, 그분이 얼굴이 나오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봐봐.
네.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고, 구독도 좀, 아이, 눌러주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네, 과연 좋아요와 구독이 많이,
구독과 좋아요.
근데 싫어요도
자, <laughs> 싫어요도 눌러줘요.
싫어요.
아니요, 아이.
자, 이렇게 해서 인터뷰를 마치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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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다음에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